<clears throat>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시편 칠십일 편 계속 살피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일 편 오늘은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어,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귀한 아침 저희가 주님 바라보면서 모여서 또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이 아침에도 오셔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시편 칠십일 편 어, 여러 가지 에, 불확실한 어, 저자도 그렇고 뭐 배경도 그렇고 불확실한 부분이 있지만 어, 노년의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어, 그런 기도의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다. 어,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시인이 여러 가지 힘겹고 또 다양한 어, 원수들의 공격으로 인해서 어, 그 원수가 사람일 수도 있고 또 어, 질병일 수도 있고 혹은 여러 가지 힘겨운 환경일 수도 있는데 어, 하나님께서 그 모든 환경들 속에서 자기를 붙들어 주시고 또 건져달라고 어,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시편 칠십일 편에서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어, 들려주고 있습니다. 어, 특히 우리가 어제 어, 이 시인이 말하는 하나님께 드리는 어, 노년의 중요한 기도, 하나님 나를 어, 멀리하지 마시고 나를 떠나지 마시고 어, 내, 나를 어, 버리지 말아달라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 내가 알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 있는 내용을 <clears throat> 어, 다루면서 이 시인이 노년의 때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또 하나의 중요한 기도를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시인이 기도하는 핵심 내용이 정리가 됩니다. 그것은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 남은 인생을 위대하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로 이루어져 있어요. 어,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비록 자신이 연약하고 병들고 쇠약해져서 어, 정말 초라한 그런 환경 속에 있지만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어, 자기를 돌아보시고 자기를 붙잡아 주시고 자기를 다시 회복시켜 달라고 하는 기도를 시인이 드리고 있는 것이죠. 우선 어, 십구 절 말씀에 보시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고백하면서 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우선 보시죠. 십구 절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주님의 의라고 하는 것은 어, 주님의 뭐랄까요, 어, 성품일 수도 있고 또 주님의 뜻일 수도 있고 또 무엇보다 주님의 가르침들, 거룩하고 의로운 삶의 도들, 어, 교훈들, 모든 것들을 어, 포괄하는 표현이죠. 주님의 의. 여러분, 주님의 말씀 안에 담긴 주님의 지혜와 의로움과 선하심과 또 이 거룩함과 어, 이 모든 것들 얼마나 놀라운 건지 모릅니다. 시인은 이 하나님의 의가 얼마나 크고 높은 것인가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담긴 어, 주님의 지혜와 주님의 선하심과 거룩하심이 얼마나 아름답고 놀라운 것인가, 지극히 높으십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계속 이어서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주여 어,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앞부분에서는 주님의 의가 어, 지극히 높다고 고백했어요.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뜻과 주님의 성품과 주님의 거룩하심, 모든 것들이 너무너무 높고 위대한 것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뒷부분에 가서는 주님의 행하신 일에 대해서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높은 뜻 혹은 어, 높은 사상, 높은 지혜 이런 것만 가지고 계신 것이 아니라 실제로 행하시는 일들도 지극히 높고 위대하다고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창조를 생각해 보십시오. 말씀 한마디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또 창조하신 만물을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시고 섭리하시죠. 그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사랑하셔서 자기 백성들을 이집트로부터 혹은 여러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많은 위험들로부터 많은 절망적인 상황으로부터 자기 백성들을 건져내시고 구원하셨던 그분의 구원의 능력은 너무너무 크고 놀라운 것이라고 시인이 고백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두 가지, 하나님의 의, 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어, 교훈이라고 할까요? 하나님의 가르침들이 너무너무 높고 존귀한 것이고 하나님의 행하심이 또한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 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고 나서 누가 주님과 같겠습니까? 여러분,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이 사실을 자주 고백해 보십시오. 자주 생각해 보십시오. 실제로 누가 우리 주님과 같습니까? 누가 하나님만큼 높고 누가 하나님만큼 존귀하며 누가 하나님만큼 지혜로우시고 누가 하나님만큼 전능하시겠어요? 누가 하나님만큼 신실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성품과 행하시는 모든 것들이 타의 추종을 불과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시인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위대하심에 사로잡힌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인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으로 자신의 삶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실 것에 대한 소망을 가지는데 힘을 얻고 있어요. 이십 절에서 시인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coughs> <coughs> 시인을 비롯해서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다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 섭리 아래서 혹은 그들의 연약함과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여러 가지 심한 고난 속에 그들을 두실 때가 있어요. 적어도 이 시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젊을 때에 어땠는지 모르지만 나이 들어서도 많은 원수들의 공격과 고통 속에 내려가 있었습니다. 그의 인생이 다시금 바닥으로 내려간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 있었던 것으로 보여져요. 여러분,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님, 고난을 허용하신 주님, 다 알 수 없지만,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 하더라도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 말합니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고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노년의 때가 얼마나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인생인가요? 힘도 빠지고 재산도 약, 어, 또 사라지고 또 주변의 모든 사회적인 어, 자원들도 하나둘씩 사라져, 사라져가는 그런 때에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하나님은 땅 깊은 곳에서도 나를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심지어 그 땅 깊은 곳이 무덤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실 수 있는 전능하신 위대하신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시인은 노년의 때에 가장 약해져 있는 순간에 가장 절망적인 환경 속에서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누가 주와 같겠습니까? 주님처럼 위대하시고 주님처럼 또 전능하시고 주님께서 높고 주님만큼 또 주님처럼 존귀하고 위엄 있는 그 분께서 내 인생을 붙잡으실 때 나를 새롭게 하시고 이 노년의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당당하게 또 영광스럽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결정적으로 마지막 이십일 절은 그와 같은 기도의 마지막 굉장히 어, 아름다운 내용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이 시인을 창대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창대하게 한다는 것이 비단 떼부자가 되게 하고 땅부자가 되게 하는 것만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으로 기쁨이 충만하고 활력이 가득한 인생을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돌이키셔서 나를 위로해달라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내 마음을 어루어 만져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소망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 나이가 들고 노년에 이르러서 몸도 마음도 자꾸자꾸 약해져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다시금 힘을 얻고 다시금 소망을 가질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나 자신의 연약함과 쇠약해짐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는 분이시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지혜와 능력도 과거와 전혀 다를 바 없이 동일하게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붙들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비록 내가 힘겨운 상황 속에 떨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시 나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분이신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이고, 미래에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어떠한 일을 행하실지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의 나머지 여생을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의탁하면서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붙들고 사용해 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만 합니다. 야곱의 노년을 생각해 보십시오. 야곱은 노년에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잃었습니다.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자꾸자꾸 쇠약해져 갔죠. 하지만 하나님의 섭리는 요셉을 다시 어, 구출하셔서 야곱을 다시 한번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었어요. 나중에 야곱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요셉을 만난 이후에 내가 너의 얼굴을 보리라고 상상하지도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너의 아들들까지 보게 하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을 위해서 준비하신 미래는 야곱이 상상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동시에 야곱은 창세기 사십구 장에 보면 자기의 열두 아들들을 축복하면서 여호와여, 나는 주님의 구원을 기다립니다. 그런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신자들이 노년의 때라도 마음의 힘을 잃지 않을 수 있는 비결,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신 사랑과 하나님의 위대하신 계획과 하나님의 위대하신 나라와 영광을 끊임없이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의기소침해지지 않고 우리는 주저앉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셔서 마음을 기쁘시게 하시고 나를 창대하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믿음으로 당당하게 나머지 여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오늘도 이 위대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의지하고 하나님 그 능력으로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기쁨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또 응답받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위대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아름다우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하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동안에 잘 보내시고 내일 어, 또 다시 뵙겠습니다.